니콜 영어 친구들 안녕. 오늘 니콜은 우리 친구들 집에 이 봉투를 전달할 예정이에요. 이 봉투에는 니콜이 일주일 동안 친구들에게 줄 과제가 들어있어요. 지금 코로나가 갑자기 또 이제 심각해져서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일주일 동안 니콜 영어는 이제 오지 않을 건데 너무너무 슬프죠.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니콜하고 한번 같이 이 숙제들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 알파벳 쓰기예요. 알파벳 쓰기는 세로로 먼저, 아래로 쭉 긋는 게 먼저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요. 이 숙제를 할 때에는 이렇게 하는 거. 우리 이름하고 소리 다 배웠죠? 그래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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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름과 소리를 다 말로 하면서 해야 해요. 속마음으로 말고 직접 밖으로 말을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알파벳 노트에다가 붙이는 숙제 알죠? 선생님이 M부터 P까지 다 전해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하루에 조금 조금씩 해서 완성한 다음에 알파벳 노트에 붙여오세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게 맞는 건지는 니콜이 따로 엄마한테 문자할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처음 보는 거죠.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연습할 찍찍탁 읽기 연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A부터 G까지, 엄마 글자들은 지금 빼고 아가 글자들만 지금 G까지 다 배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A를 배울 참이었는데 이렇게 또 코로나가 터지고 말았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도와줄 테니까 한번 잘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 읽기 연습은요, 별명이 찍찍탁이에요. 여기 보면 동그라미, 파란 동그라미가 보이나요? 파란 동그라미 한번 찍, 보라 동그라미 한번 찍, 그리고 둘을 이어줍니다. 탁! 오, 잘했어요. 그런데 그냥 찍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글자를 한번 읽어보면서 한번 찍는 거예요. S, 에, 스, 크, 에, 캐, T, 에, 테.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겠죠? 밑에 보면 엄마 글자들이 보여요. 여기에는 엄마 글자는 이, 이름은 이, 소리는 에, н, 에, 네. 여기 있는 엄마 글자는 I, 소리는 이, 그쵸. 이글로 할 때 이였죠? M, 이, 미. 다 이었나요? 네. 그리고 밑에 보면 우리 유 엄마가 있네요. 이름은 유. 소리는 어, 저, 어, 저. 네, 맞아요. 그리고 오 엄마도 볼까요? O. 소리는 아. 맞았어요. 이름은 O. 소리는 아. 브, 아, 바. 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첫 줄부터 쭉 읽어나가다가 끝에까지 다 읽을 때 우리가 몇 초 걸렸나 한번 집에서 체크를 해보세요. 맨 아래 보면 이렇게 how many seconds 하고 니콜이 적어놨어요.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고 화요일 오늘 한번 몇 초 걸렸는지 한번 써보고 또 내일 또 많이 연습하고 수요일에는 몇 초 걸렸는지도 한번 써보고 이렇게 이렇게 점점 자기가 읽은 것보다 더 빨리 한번 읽어보도록 노력을 해보세요. 친구가 얼마 만에 읽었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 스스로가 얼마만큼 발전했느냐가 더 중요하니까요. 친구들이 이걸 열심히 해오면은 니콜이 끝까지 다 모두 다 읽은 친구들에게는 4개씩 블락블럭을 줄 거예요. 한번 열심히 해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바로 밥북이에요. 이 밥북은요, 니콜이 동영상을 다 찍어서 보내줄 테니까 한번 들어보고 따라서 읽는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친구들이 다 읽을 수 있는 글자들로만 되어 있어요. 한번 볼까요? S, A, Sam, N, 그리고 K, A, T, cat. 한번 이어서 읽어볼까요? Sam and cat. 잘했어요. 이렇게 친구들이 읽을 수 있는 글자로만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한번 다 읽어보고, 이거는 금요일 날 저녁에 니콜한테 니콜 영어 카톡으로 동영상 보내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이 책을 이제 다 읽고, 이 책 worksheet를 할 건데요. 첫 번째, Color Sam. 샘을 색칠해보세요. Color Cat. Cat을 색칠해보세요. Count Sam's buttons. 샘의 버튼이 몇 개인지 세볼까요? How many buttons does Sam have? 몇 개 버튼을 갖고 있어요? 하고 이런 걸 한번 써보는 거예요. 니콜, 나는 이 책이 없는데요? 네, 친구들이 모두 다 다른 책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어려운 건 다 똑같은 레벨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시 다 같이 읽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두 번째 넘겨보면 우리가 읽었던 책에 장면들이 나와 있죠. 헉, 그런데 구멍이 뽕뽕뽕뽕 다 뚫려 있어요. 친구들은 어떤 알파벳이 들어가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한번 잘 찾아서 써보고 멋지게 한번 읽어보세요. 이건 뭐지? 네, 우리 친구들 원래는 다음번에 올 때 부채를 만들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저번에 The Watermelon Seed 책 재밌게 읽었었죠. 그래서 여기다 수박 부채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한 면에는 수박 부채를 우리가 니콜 영어 오면 만들 거고 이 뒷면에는요, 우리가 Maya's Family 배웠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족을 여기 맨들맨들한데 말고 반짝반짝한 데 말고 여기 그 반대편에다가 가족 그림을 한번 그려서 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숙제 설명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꼭꼭 잘 하고 다니고 손도 잘 씻고 다니고 너무너무 보고 싶지만 안전하게 잘 있다가 니콜하고 또 만나요. 알았죠? 안녕!